네, 영상 같이 보시기 전에 오전 당일 특징주의 세세한 분석과 또 매매 관점과 타점, 그리고 추천드리는 매수 매도가에 대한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, 또 장전 브리핑과 급등하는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급등을 예상하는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또 주요 뉴스들과 매매 관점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, 또 돌파매매, 눌림매매, 스캘핑과 또 시초가와 종가 베팅, 또 스윙매매와 중장기 투자까지 저희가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기법 추천, 또 종목 추천, 급등을 포착하는 무료 검색기를 나눠드리고 있어요. 이런 무료 고급 정보들을 받는 방법은 저희가 영상 마지막에 알려드리니까요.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AP시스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AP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급격한 상승한 후에 쭉 빠지고 하락을 하다가 이때부터죠. 이때부터 이렇게 저점을 들어주면서 완만하게 상승을 해주다가 이때 이제 이백이십사 일선 위로 올라탔습니다. 자, 이때까지는 계속 이백에서 이백이십사 일선 부근에서 맞고 떨어졌다면 지금은 반대로 <clears throat> 강력한 지지선이 되어줬죠. 자, 이런 상황들 속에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하냐에 대해서 살펴보면, 자, 우선 하단 반등 잡아서 수익 실현, 중심선 반등으로도 볼 수 있겠죠. 하단 반등 잡아서 수익, 하단선 반등 수익, 하한선 반등 수익 실현, 하한선 반등 수익 실현, 중심선 반등 짧은 스윙, 중심선 반등 짧은 스윙, 하단선 반등 수익 실현하고 또 하단선 반등해서 길게 수익 이끌어가고 중심선 반등 나올 때 잡아다가 수익까지 이렇게 나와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이렇게 상승 추세일 때 볼린저 밴드 이렇게 펼쳐질 텐데 중심선 반등, 하한선 반등 체크하면서 매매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코스모 신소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계속 떨어지는 종목이지만 제가 이 종목을 가지고 온 이유는 지금 이백이십사 일선 위로 올라갔습니다. 자, 이때부터 한번 보시면 저점을 찍고 계속해서 들어올리죠. 이렇게 하한선 반등부터 시작해서 중심선 반등, 또 스퀴즈 위로 뚫어질 때 삼 일 체크 후 수익, 또 하단 두 바닥 터치 후 잡아다가 수익 실현하는 매매법이 잘 통하고 있죠. 그동안은 이백이십사 일선이 저항선이 되어서 여기서 맞고 떨어지는 부분들이 발견이 됐다면 이제는 이 위로 올라탔기 때문에 오히려 강한 지지라인이 되어줍니다. 이런, 이렇다면 이렇게 상승 추세가 시작될 때 이백이십사 일선 반등을 노리시고 매매하셔도 괜찮고요. 또는 중심선 반등이나 하한선 반등 노리고 매매하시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또 일봉수도 이렇게 분봉 차트를 한번 살펴보면 이런 라인들 있죠. 자, 이렇게 아침에 시가에서 떨어질 때 진입해서 시가 돌파로 수익 실현하는 경우도 있고요. 또 이렇게 돌파 매매 계속 타점들이 나와주죠. 또 이 부분도 돌파 매매로 접근 가능하고요. 이런 식으로 눌림 매매도 가능한 타점들 잡아드렸습니다. 현대모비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에는 일봉상으로 봤을 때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죠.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계속 저점을 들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이백이십사 일선 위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변동성 좀 긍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 라고 보입니다. 자, 지금 주-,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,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 전고점을 돌파를 해준다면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저점은 드러났고 이제 올라갈 때 전고점만 돌파를 해주면 연이은 상승 추세가 만들어지니까 이 포인트 중점적으로 살펴보시고, 이렇게 상승 추세가 펼쳐질 때 중심선 반등 잡아다가 수익, 하한선 반등 잡아다가 수익 패턴 기억하셔서 볼린저 밴드 이렇게 펼쳐지고 가격이 이거 따라 올라가더라도 중심선 반등, 하한선 반등 가지고 기다렸다가 매수해서 수익 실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말해드린 이런 볼린저 밴드 기법 잊지 마시고 매매에 적용하셔서 좋은 성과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 있는 이 번호 공일공 구구칠팔 팔팔오구 이 번호로 유튜브 영상 각 영상마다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키워드, 키워드가 단어가 있으니까요. 그 단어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거나 또 구글 폼 링크를 만들었으니까 구글 폼 링크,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 같이 있는 구글 폼 링크로다가 이런 무료 정보 나눔들 신청을 하시면 어떤 서비스가 제공이 되냐, 첫 번째로 매매일지 같은 것들을 보내주시면, 매매 영상이나 매매일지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또 어떤 부분들이 잘못됐는지, 어떤 부분들이 아쉬운지, 또 어떤 부분들이 잘 됐고 이런 부분들을 계속 반복하시면 수익이 날 것 같다 라는 그런 피드백과 또 솔루션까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. 또 단타 매매, 또 수익 매매 같은 매매 기법들에 대한 핵심 강의, 그런 기초부터 심화까지 그런 강의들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, 또 종목을 고르는 꿀팁과 노하우들, 이를테면 오전장에 강하게 움직이는 오전장 급등주를 보는 능력과 또 그런 종목을 추천을 또 해드리고요. 또 스윙으로 들어가기 좋은, 스윙 매매로 접근하기 좋은 그런 종목들도 저희가 추천해드리고 또 고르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. 또 마지막으로 실전 매매 영상, 제가 직접 매매한 실전 매매 영상을 같이 보시면서 여러분의 실전 매매에 곧바로 적용이 가능한 제 관점 나눔과 또 제 타점 강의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 전문가들이 무료 강의 또 실시간 피드백을 제공해 드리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영상 보셔서 감사하고 트레이더 그로밋이었습니다.